할렐루야. 어, 우리 이천이십육 년도 또 새해를 맞이하여서 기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이신 권능교회 모든 영적인 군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하고 사랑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막혔던 영적인 수도관이 깨끗하게 뚫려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영적 군사의 차렷 자세 통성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기도에 대해서 올 시리즈를 처음으로 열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기도가 정말로 우리 영성 생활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무기이기 때문에 기도에 대한 것을 우리가 먼저 시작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과연 통성 기도를 어떻게 대해야 될 것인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차 세계대전 중에 프랑스의 이제 덩케르크 해안이라고 하는 곳에서 있었던 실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차 세계대전은 이제 독일군의 침략에 대항해서 연합군이 싸웠던 그런 전쟁이었죠. 영국군과 연합군이 프랑스 해변에 약 사십만 명 정도가 고립되어 있었어요. 이들의 마음이 굉장히 두려웠을 겁니다. 뒤에는 독일군의 기갑부대가 막 포위망을 좁혀오기 시작하고요. 하늘에서는 폭격기들이 쉴 틈 없이 폭탄을 투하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폭탄이 터지고 저기서 폭탄이 터지고 뒤에서는 독일군의 기갑부대가 막 조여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정말로 아수라장이었을 것입니다. 그때 이 사람 가운데서 이 소대장이 혼비백산하여서 도망치는 병사들을 향해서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사람들이 막 도망치기 시작했겠죠. 그런데 그 도망치는 병사들을 향해서 소대장이 정신 차려라! 전체 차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질서 있는 후퇴가 아니라 목소리를 크게 내어서 우리의 위치를 우리의 구조선에게 알리는 것이다. 각자 있는 곳에서 후퇴를 멈추고 함성을 지르도록 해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정신없이 도망치기만 했던 사람들이 이 소대장의 명령을 듣고 이제 정신을 차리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 하면 나 혼자서 빠져나가 후퇴할 수 있을까? 이것이 아니라 우리가 목소리를 높여서 구조선에 우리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밖에 없겠구나, 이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 있었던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누가 먼저라 할 것도 없이 일제히 하늘을 향해서 소리 지르기 시작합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크게 소리 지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여러 사람이 이런 동일한 내용의 구호를 끊임없이 외칠 때에는요, 마치 하나의 거대한 소리가 나는 것처럼 웅웅거릴 때가 있어요. 우리가 국가대표 축구 경기를 보다 보면은 저는 실제 경기장에 가서 보지는 못했습니다만 화면으로 봐도요, 그 소리가 화면을 뚫고 나올 것만 같거든요. 오만 명, 육만 명만 모여도 그 정도 소리가 나는데 지금 이때 연합군의 숫자가 사십만 명을 헤아렸다고 하니까 이 사람들이 살려달라고 한 소리가 얼마나 웅장하게 울려 퍼졌겠습니까? 그래서 이들의 소리가 하늘 전장을 뚫고 나아가서 마침내 바다에서 있었던 구조선에게 전달되었다라는 거예요.
이들이 어디에 있었는지 구조선이 알지 못했는데 그 함성 소리를 듣고서 이 연합군들을 구출해낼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실제적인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원수 마귀는요, 우리가 잠잠하게 있을 때를 가장 좋아합니다. 이게 과연 될까? 뭔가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기도하지 못하고 과연 될까? 우리의 자리에서 전전긍긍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상태를 사단 마귀가 가장 좋아하죠. 우리를 비웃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는 것은 우리가 입술을 열어서 기도하기 시작할 때 사탄 마귀가 사시나무 떨듯이 떨면서 도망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입술을 열어서 기도할 때 우리의 어둠의 영들이 파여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통성 기도는요, 단순히 어떤 큰 소리를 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 군사가 취하는 가장 강력한 공격적인 차렷 자세입니다. 차렷 자세. 모든 제식 훈련의 기본은 차렷 자세에서 시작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차렷도 할 줄 모르는데 다른 군사훈련을 어떻게 우리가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 영적인 군사가 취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이고 강력한 차렷 자세는 바로 통성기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기도의 질을 따르기 따지기 전에 먼저 우리가 기도의 양, 그러니까 임계점을 돌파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왜 통성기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한번 여쭤볼까요? 우리의 신앙생활에 굳이 비유하자면 산책하는 것 같으세요? 아니면 영적 전쟁하는 것 같으세요? 산책하듯이 평안하십니까? 얼굴은 전혀 그렇게 안 보이시는데요. 우리의 영적 선, 우리의 영적 신앙생활은요, 어, 비유를 하자면은 산책한다기보다는 영적 전쟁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말씀 생활, 말씀에서도 우리의 영적 생활에 대해서 얘기하기를 영적 전쟁에 대해서 많이 비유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그리스도인을 인으로서 우리의 삶을 살아낸다고 하는 것은 아주 평화로운 산책 상황에 있는 것이 아니라 늘 치열한 전투 현장에 있다라는 것이 우리의 실제적인 처한 상황인 것입니다. 전쟁터에 나간 군인이 지휘관 앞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될 태도가 무엇일까요? 차렷 자세죠. 차렷 자세로 위치해 있어서 언제 어디서든지 지휘관이 얘기하면 그 명령을 즉각적으로 하달받고 우리가 즉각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차렷 자세를 취해야 되는 것입니다. 모든 잡념을 버리고 그리고 지휘관의 명령에 우리가 온 신경을 곤두세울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대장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 권능교회 영적 군사들에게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영적 군사들이여, 기도의 차렷 자세를 취하라. 너희의 목소리를 내서 기도하고 통성으로 기도하고 너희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게 해라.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강렬하게 또 통성 기도로 부르짖을 때 하늘의 문을 열고 하나님께 기도에 응답받는 역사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초대교회가 직면한 첫 번째 거대한 핍박의 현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와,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잡혀갑니다. 잡혀간 이유가 뭐 크게 있는 것도 아니고 앉은뱅이를 일으켰다, 앉은뱅이를 고쳐줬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종교 지도자들에게 잡혀 들어갑니다. 그들은 협박당했어요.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전하지도 말고 예수의 이름을 가르치지도 말라. 그러니까 일종의 엄포인 거죠. 한 번만 더 예수의 이름으로 전파하거나 한 번만 더 예수의 이름으로 가르치면은 너희는 다음에 죽을 줄 알라. 협박당했어요. 우리에게 이런 위협이 닥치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떠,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겁을 먹고 숨으실까요? 아니면 다음번에는 내가 절대로 이런 일 없겠습니다, 타협하시겠습니까? 사도들의 반응을 한번 보시는 거예요. 본문 이십삼 절 말씀을 보니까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러니까 사도들이 풀려나자마자 어디로 갔습니까? 이들의 눈에 다시 띄지 않는 곳으로 숨었습니까? 아, 야, 지금 예루살렘에 있으면 눈에 띌 것 같으니까 갈릴리로 가서 아주 멀리 떨어진 곳에 가서 저들의 눈에 다시는 띄지 않도록 하자, 이렇게 숨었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다시 집으로 가서 그의 동료들에게 알리니, 동료들이 누굽니까? 같이 기도했던 기도의 공동체예요. 함께 기도했던 사람들이 있는 그 집으로 갔다라는 거예요. 멀리 도망간 것 아니고요. 그 자리에서 다음부터 잡히면은 절대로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타협한 것 아니고 원래 하던 대로요. 기도의 동료들이 있던 그 집으로 갔다라는 거예요. 위기가 닥치면요, 영적 군사는 즉각적으로 자기 위치로 복귀해야 됩니다. 그렇죠? 우리나라도 지금 현재 전시 상황이지 않습니까? 아직 휴전 국가인데 지금 우리나라에 어떤 군사적인 문제가 발생하면 모든 휴가적인, 휴가 중인 병사들은 자기의 일정을 마무리하고 군대로 복귀해야 되는 것이 일 순위입니다. 그렇죠? 마찬가지로 영적 군사들에게 위기가 닥치면 즉각적으로 자기 위치로 복귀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위치는 지금 어디입니까? 어디에 계세요? 넷플릭스 앞에 계십니까? 휴대폰, 스마트폰 앞에 계십니까? 아니면은 한숨만 쉬는 방구석에 있습니까? 아닙니다. 영적 군사의 위치는 바로 함께 모여서 기도할 수 있는 이 기도의 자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위기 상황이 닥치면 가장 먼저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을 떠올리십시오. 방구석에 숨어 앉아서 한숨만 쉬는 것이 우리가 있어야 할 것이 아니라 당장 이 교회당으로 나오셔서 우리의 기도의 자리를 찾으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자리로 복귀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십사 절 상반절을 한번 보실까요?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여기서 우리는 오늘 설교의 핵심 키워드를 발견하게 됩니다. 한 마음으로, 그리고 소리를 높여. 이것이 바로 오늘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는 통성기도의 원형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위기 상황 가운데서 조용히 선비처럼 기도하지 않았어요. 그들이 지금 목숨이 경각에 달려있는 상황에서 한 번만 더 예수 이름으로 전하면 너희는 죽게 될 거야 라고 하는 위협 가운데서 하나님, 한 번만 더 위기가 있다면 저들이 죽인다고 하는데요, 어떡할까요? 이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한 마음으로 소리 높여 이르되, 그들이 목소리를 높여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는 거예요. 통성기도의 원형을 보여줬던 거죠. 저희가 이번에 우리 부목사님과 또 전도사님과 함께 교역자 수련회를 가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떤 얘기를 했냐면 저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어, 제가 이제 목회 얼마 하지 않았습니다만 얼마 하지 않은 순간에도 이 짧은 시간 깨닫게 되는 게 있다. 사실 뭐 아시다시피, 우리 목사님 아시다시피 죄송합니다만 제가 그래도 신학적으로 갈 수 있는 최고의 자리를 가지 않았습니까? 최고의 석학 밑에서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배웠는데 우리가 교회를 목양할 수 있는 것은 지식으로 되는 거 아니더라. 아무리 똑똑한 말을 이 강단에서 늘어놓아 봤자 덜 똑똑한지 더 똑똑한지 성도들이 분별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정말 우리가 교회의 문제를 놓고 성도들의 영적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는 것 같다. 그런데 아쉽게도요, 여러분 신대원의 상황을 모르시겠지만 신대원에는요, 기도가 중요하다고 말은 하는데 기도와 관련된 과목이 개설되어 있지 않았어요. 저 때는 그랬습니다. 기도를 중요하다고 얘기해야 되는데 어떤 기도의 종류가 있으며 그 기도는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지 한 과목도 개설되어 있지 않았다고요. 이것이 우리 영적 지도자들의 실상이에요. 그러니 그 신대원들을 졸업하고 나서 기도를 할 줄 모르는 목회 지도자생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오직 신대원은 마치 설교를 잘하는 영적 지도자들을 찍어내는 것 같은 그런 집합체가 되어가고 있는 거 아닐까, 그런 우려를 금치 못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통성기도의 원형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가 왜 부르짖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왜 부르짖어야 될까요? 왜 우리의 신앙의 야성을 살려야 될까? 먼저는 우리가 소리를 높일 때 우리의 잡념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통성으로 기도할 때 그 소리는 누구에게 가장 먼저 전달됩니까? 내가 가장 먼저 듣습니다. 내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고요, 걱정이 있고 여러 가지 근심 걱정 갖고 기도 제목 갖고 이 자리에 나와서 통성으로 기도하면요, 그 근심이 걱정이 떠나가는 역사가 발생하죠. 이건 해본 사람들이 경험할 수 있는 거죠. 해본 사람들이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 시간에 우리가 목소리 높여서 기도할 때 우리의 잡념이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걱정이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염려와 근심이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통성으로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한 마음으로 묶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것도 경험하셨을 겁니다. 통성으로 기도할 때 내 옆 사람이 간절하게 뜨겁게 기도합니다. 그럼 우리가 그 뜨겁게 기도하는 것에 영향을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받습니다. 내 옆 사람이 뜨겁게 기도하는 것에 내가 영향을 받아요. 저 사람의 간절함이 내 간절함으로 영향을 받는다고요. 마찬가지로 내가 뜨겁게 기도하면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의 기도가 바뀌기 시작하고요. 내가 뜨겁게 기도하기 시작하면 우리 가족의 기도가 바뀌기 시작하고, 내가 뜨겁게 기도하기 시작하면 내 구역 식구들과 우리 교회의 영적인 체질이 바뀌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시간 가운데 나의 뜨거운 간절한 기도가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 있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요, 기도의 양을 채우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소리를 높이는 거 부끄럽다 생각하지 마십시오. 부끄럽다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거는 영적인 군사의 가장 당당한 차렷 자세예요. 차렷 자세를 부끄럽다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번 우리 수요 성령 집회 첫 번째 시리즈 주제가 있어요. 그 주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도의 양을 채우라. 기도의 질이 바뀐다.
기도의 양을 채우십시오. 그러면 기도의 질이 바뀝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설명드렸지만 이 차 세계대전 때 스탈린이 이 얘기를 했던 거죠. 독일군 밀려드는 적군의 진격 앞에서 스탈린은 인해 전술을 쓰면서 그 얘기를 했습니다. 양이 곧 질이다. 그런데 이 얘기가 적합하게, 가장 적합하게 쓰일 수 있는 공간이 바로 기도하는 자리예요. 기도의 양 자체가 질을 만들어낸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흔히 이런 얘기를 합니다. 기도할 때 마음의 중심이 중요하지 시간만 늘린다고 그게 뭐 되겠나. 그런데 그런 사람 치고 기도 한 시간 두 시간 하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기도의 양, 임계점이 돌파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보시죠. 그 사람들 얘기가 맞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연계의 법칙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물이 끓는 점이 몇 도죠? 백 도가 돼야지 그 액체가 기체로 변하면서 막대한 에너지를 뿜어내기 시작하는 거죠. 구십구 도가 되었을 때까지는요, 그것은 뜨거운 물일 뿐이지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마지막 일 도를 더할 때 이 액체 에너지가 기체 에너지로 발생하기 시작하면서 막대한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막대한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수증기를 통해서 거대한 기차도 굴릴 수 있게 되는 거고, 강력한 터빈도 움직일 수 있는 에너지가 이 임계점을 돌파할 때 생기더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원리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기도의 질을 논하기 전에 어떻게 하면 마음의 중심으로 드릴 것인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기도에 잘 논리적으로 논리정연하게 할 수 있을 것인가, 기도의 질을 논하기 전에 우리는 기도의 절대적인 양을 채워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사 절 하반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보면요, 성도들의 기도가 얼마나 구체적이고 또 얼마나 깊이 있게 들어갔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성도들이 위기에 처했잖아요. 한 번만 더 예수 이름으로 전하면 너희들은 죽게 될 거다. 그 위협 앞에서 이 성도들은 단순하게 도와주세요라고 한마디 외치고 끝나지 않았어요. 그들이 이렇게 기록하죠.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요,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하나님께서 하셨던 일들을요, 아주 구체적이고 세밀하게 읊조리고 있는 거예요. 양을 쌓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기도의 양을 하나 둘씩 쌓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가 안 된다, 기도가 안 될, 안 된다 그런 얘기를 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기도가 왜 안 되는 줄 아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수원지는 늘 풍성하게 예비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풍성하게 베풀어 주시려고 은혜의 수원지가 가득 차 있는데, 문제는 그 수원지에서 물을 빼올 영적인 수도관이 막혀있는 우리가 문제라는 거예요. 그 물이 각 가정 가운데, 각 심령 가운데 은혜의 수도관이 연결이 잘 되어 있어야 되는데, 염려의 문제 때문에 우리의 영적인 수도관이 막히고요, 경제적인 근심 때문에 우리의 영적인 수도관이 막힙니다. 수도관에 찌꺼기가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 은혜의 상수원으로부터 은혜를 공급받을 수가 없는 거죠. 오랜 시간 기도하지 않으면 이 영적인 수도관도 녹습니다. 영적인 수도관이 녹슬어요. 매일같이 기도하는 것을 습관화하지 않으면 일주일만 하지 않아도 우리의 영적인 수도관이 녹습니다. 녹을 제거하는 방법은 단 한 가지라고 지난 시간 말씀드렸죠. 강력한 수압으로 이 수도관에 있는 녹을 다 제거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강력한 수압으로 물을 밀어넣는 거예요. 우리 포스터 내용을 보시면은 이런 기도 제목이 있죠. 막힌 수도관을 뚫어야 물이 흐릅니다. 오늘 여러분의 통성 기도가 바로 그 강한 수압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소, 소망합니다. 일 분 기도하다 멈추지 마시고요, 오 분 기도하다 눈 뜨지 마시길 바랍니다. 강력하게 끊임없이 통성 기도로 우리의 막혔던 영적인 수도관을 뚫어내는 역사가 이 시간 가운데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 속에 있는 모든 더러운 생각, 여러 가지 불신하는 모습들, 염려와 근심들, 이런 것들이 내 영적인 수도관에 꽉꽉 막고 있는데, 이거를 오늘 시간에 우리가 통성으로 기도할 때 뚫려지는 역사가 일어날 거예요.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우리의 기도의 양이 임계점을 돌파할 때까지 간절하게 부르짖어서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소리를 높여 기도의 양을 채우고 임계점을 돌파할 때 성경은 반드시 나타나는 세 가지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밤 그 현상들이 우리 교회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사실 저는 이 예배를 잘 기획하는 것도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우리의 주일 오전 예배는 다 아시겠지만 전통적으로 드려지게 되고, 오후 예배는 또다시 변화를 줘서 소그룹 중심 예배로 변화를 시켰습니다. 다 계획하고 작정하는 바가 있습니다. 수요 성령 집회는 부르짖는 시간이에요. 통성 기도를 위해서 만들어진 시간입니다. 그 점을 여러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강력한 수압으로 막혔던 문제들을 씻어내지 않고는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수요 성령 집회는 부르짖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부르짖을 때 어떤 현상이 발생합니까? 첫 번째 보시게 되면은 장소가 진동했다라고 합니다. 장소가 진동했다. 삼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라고 해요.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여기서 진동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지진이 일어났다, 그런 단순한 자연 현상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거는요, 하나님의 임재가 그곳에 가득할 때 그 하나님의 임재가 물리적인 공간을 장악했다, 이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그 공간을 하나님의 영이 완전히 장악했다, 이게 모인 곳이 진동했다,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양이 차오르면 우리가 서 있는 기도의 자리와 물리적인 환경과 삶의 터전이 흔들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소리를 내어서 기도할 때 공기 중에 파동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영적 세계의 판도가 바뀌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밀리고 있습니까? 통성으로 기도할 때 영적 전쟁의 판도가 역전되는 현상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을 억누르고 있었던 가정의 어두운 영들, 우리의 사업장의 앞길을 가로막고 있었던 어두움의 진들이 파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마치 튼튼해 보였던 여리고성 이야기와 같습니다. 여리고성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한 바퀴 두 바퀴 돌기 시작하죠. 그리고 그들이 마지막 날 함성을 지를 때 여리고성의 기초부터 진동하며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오늘 시간 가운데 목소리를 높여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우리가 부르짖어서 마음의 중심을 놓고 부르짖을 때 기도의 영이, 기도의 양이 채워져서 임계점에 도달하는 순간 하늘의 권능이 이 땅에, 이 공간 가운데 채워져서 이 모인 곳이 진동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로 그렇게 소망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 기도로 우리의 가정이 흔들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내 기도로 우리 사업장에 막혔던 부분들이 흔들려서 깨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 기도로 우리 교회가 영적인 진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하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성령이 충만해졌다 그래요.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우리가 충만이라고 하는 건 가득 채운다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죠. 그런데 가득 채워짐의 기본 전제 조건은 먼저 그 안에 있었던 걸 비워내는 것입니다. 안의 것이 오물과 더러운 것으로 찌꺼기로 가득 차 있으면요, 아무리 비싼 생수를 들이부어 봤자 소용없는 일이에요. 우리가 왜 통성 기도를 해야 됩니까? 부르짖는 과정 가운데서 내 속에 가득했던 인본주의적인 생각들, 내가 기도한다고 이게 과연 될까? 지금껏 해왔는데 안 됐는데 기도한다고 과연 될까? 어떻게 살지 하고 생존의 걱정들, 이런 것들이 통성으로 기도할 때 다 물러 떠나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포스터의 말씀처럼 막힌 수도관을 뚫어야지 물이 흐르듯이 통성 기도는 우리의 막혔던 영적인 수도관이 뚫리게 되는 강력한 수압과 같습니다. 내 목소리가 커질 때, 통성 기도의 소리가 커질 때 내 자아의 소리가 작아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내 기도의 양이 채워질 때 내 염려의 양은 줄어듭니다. 그렇게 내가 완전히 비어진 그 빈자리에 비로소 성령의 권능이 들어차고 충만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은 여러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은 고요한 명상 중에 오는 것 아닙니다. 고요한 명상 중에 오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성도들처럼 한 마음으로 소리 높여 부르짖을 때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하나님의 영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의 자아를 기도로 다 쏟아낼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이 시간에 우리가 목소리 높여 기도할 때 우리 안에 차 있었던 더러운 것들이 떠나가게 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담대함이 나타납니다. 마지막 결과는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라고 했습니다. 기도하기 전에 사도들의 상태가 어땠을까요? 심리가 어땠을까요? 누구라도 그 위협 앞에서는 쫄아들었을 것입니다. 야, 한 번만 더 예수의 이름으로 전하거나 가르치거나 하면은 죽을 수도 있는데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요, 그들이 통성기도를 마쳤다고 해서 그들의 사회적인 위치나 아니면 지위가 바뀐 것이 아니에요. 어떤 강력한 군사를 얻게 된 것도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그들은 약자였고요, 환경은 조금도 바뀌지 않았어요. 그런데 통성기도를 통해서 기도의 양을 채웠을 때 그들의 눈빛은 바뀌어 있었습니다. 세상의 위협보다 하나님의 크심이 더 크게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도 하지만 보통은 그 상황 그대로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바뀐다라는 거예요. 이 문제를 바라보는 우리의 눈빛이 바뀐다라는 거예요. 그전에는 우리가 처해 있었던 이 문제가 우리 눈앞에 가장 크게 보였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크심이 이 문제보다 더 크게 보여지기 시작해요.
그러니 신앙의 담대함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은 이 상황이 없어져서 내 마음이 평안해지는 상태가 아니라 여전히 이 문제 때문에 나는 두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두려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더 크다라는 것을 믿고 신뢰함으로 담대하게 나아가는 것이 신앙적인 담대함입니다. 그러니 오늘 시간에 기도의 양을 채워서 영적인 사자로 돌변하는 시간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한숨 쉬던 입술이 찬양하는 입술로 바뀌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불안에 떨던 다리에 복음의 힘이 들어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이 가지고 오신 문제는 그대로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기도의 임계점을 돌파하고 나면은 그의 문제를 바라보는 여러분들의 눈빛이 바뀔 것이고 영적인 기백이 바뀌어져 있을 것입니다. 세상 밑에서 우리가 세상 앞에 살아가면서 당당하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선포하는 영적 군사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의 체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백이 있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여러 교회들을 가보면 기백이 없는 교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기백이 없는 교회가 참 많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우리 교회가 영적 체질이 잘 가다듬어져 있다 생각해요. 선대에서부터 우리 원로 목사님 때부터 영적 기백이 충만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후임으로 오면서 하나 걱정됐던 거, 이제서야 말씀드리지만 내 대에 이르러서 교인들의 통성기도 소리가 줄어들고 영적인 기백이 줄어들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을 했어요. 지적으로만 충만해서 우리 교회가 정적인 분위기가 되면 어떡하나. 그럴 때 우리가 함께 소리 높여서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더 강력한 영적 기백을 갖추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적인 체질이 우리가 통성으로 부르짖는 기도 가운데서 강렬하게 영적인 군사로 준비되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원로 목사님께서 옛날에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원로 목사님이니까 그런 단어를 쓰셨을 것 같은데 찬양할 때도요, 손모가지 박수라고 하셨어요. 저는 쓸 수 없는 단어예요. 제가 쓰면 상처받으실 것 같아요. 찬양할 때도 크게 부르십시오. 그 찬양의 가사가 내 귀에 들리도록 크게 부르십시오. 마귀들과 싸울지라 하는데 마귀들과 싸울지라 싸우든지 말든지 이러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마귀들과 싸워야 되는데 목소리는 싸울 준비가 안 되어 있는 태도로 부르지 마시고 영적인 기백이 넘쳐날 수 있었으면 좋겠고, 박수할 때도 원로 목사님 표현에 따르면 손모가지 박수하지 마시고 이왕 할 거면 영적인 기백이 갖추어진 군사의 모습처럼 크게 크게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크게 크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영적인 차렷 자세예요. 사랑하는 권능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팔 주간의 여정 중에 이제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가장 배워야 되는 기본 자세는 바로 통성기도였습니다. 부끄러운 소음 아닙니다. 하늘문을 여는 하늘문은 하늘문을 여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나가시다가 포스터에 적힌 문구들을 하나하나 보십시오. 기도는 선택이 아니라 생명줄이라고 했습니다. 기도는 질이 아니라 양이라고 했습니다. 임계점을 돌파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인생이 무엇에 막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수원지는 풍성하게 예비되어 있는데 왜 그의 은혜의 수원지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지지 않는지 내 영적인 수도관을 점검하시길 바랍니다. 내 경제적인 걱정 때문에 영적인 수도관이 막혔습니까? 내가 이틀, 삼일, 일주일 기도하지 않은 그 습관, 습관 들이지 않은 것 때문에 내 영적인 수도관이 막혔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 강력한 수압으로 내 막혔던 영적인 수도관이 뻥 뚫려지는 역사가 일어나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통성기도라고 하는 강력한 엔진을 오늘 가동하십시오. 하나님께 여러분의 존재를 알리시는 거예요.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내 막혔던 영적인 수도관이 오늘 시간 가운데 강력한 성령의 수압으로 뚫어주시옵소서. 오늘 시간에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의 수원지를 맛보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입을 열 때 하나님이 그때서 일하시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부르짖을 때 성령의 불이 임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가 입 열면 성령께서 도우실 것입니다. 부르짖어 기도할 때 성령의 구주손이 우리를 구조하러 올 것입니다. 이제 기도로 우리가 세상을 진동시킵시다. 하나님은 오늘 밤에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가정의 터가 흔들리는 역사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사업장이 진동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